다음은 경남 양산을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김두관 의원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정우택 부의장님, 사랑하는 선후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한덕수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양산을 국회의원 김두관입니다. 2013년 겨울 고려대학교에 대자보 하나가 붙었습니다. 대자보는 철도 민영화에 반대한다며 수천 명이 직위 해제되고 불법 대선 개입, 밀양 송전탑 문제로 주민이 음독 자살하는 하수상한 시절에 어찌 모두들 안녕하신지 모르겠다. 안녕들 하십니까? 라고 시작됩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R&D 예산 삭감에 항의하는 대학원생이 본인의 졸업식에서 또 국정운영 기조를 바꾸라 외치는 국회의원이 공개된 행사장에서 대통령 경호원들에 의해 사지가 들려 끌려갔습니다. 최고 권력자는 처가의 비리와 관련된 특검을 온몸으로 막고 있고 권력기관을 이용해 반대하는 모든 세력의 입을 막고 겁박하고 있습니다. 총리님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총리님 윤석열 정부 국정을 맡으신 지 만 2년이 다 돼가시죠.
네.
예. 제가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 기조를 제 나름대로 좀 이렇게 진단하고 평가를 해봐도 국정 기조의 방향이 어떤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특히 이제 세계적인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윤석열 정부의 정책, 그리고 저출생에 대한 장기적인 정책, 그리고 또 제가 지방에 있기 때문에 늘 온몸으로 느끼고 있는 국가균형발전 정책 이런 거에 대해서 과연 윤석열 정부는 어떤 기조로 남은 3년을 운영할까 이런 제가 의문을 가져봤는데, 총리님께서는 이런 분야에 좀 포괄적으로 어떤 기조로 윤석열 정부가 남은 3년 국정 기조를 운영할지 좀 방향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조금 그 미래 그걸 말씀하셨으니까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전체의 그 뭐 실질적인 그 잠재적인 성장률을 높이는, 말하자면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 쪽에 개혁에 좀 더 집중하려고 합니다. 지금 말씀하신 기후변화, 그리고 교육, 그리고 연금, 그리고 노동개혁, 그리고 이제 최근에 나온 의료개혁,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국정계획에 따라서 차근차근 하고 있습니다. 뭐 자세한 것은 뭐 필요하다면 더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아마 그 정도로 일단 전체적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지난번 이제 카이스트 졸업식에서 R&D 예산을 복원하라 외친 대학생, 그리고 또 지난번 진보당의 강성희 의원이 국정기조를 바꾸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할 때 경호원들이 이제 제지를 내서 이렇게 끌고 나갔는데요. 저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국민 전체에 대한 측은지심이 좀 없는 거 아닌가. 대한민국 대통령은 어쨌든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섬기는 그런 기본적인 자세가 저는 애국심이라고 제 스스로는 규정을 하는데 애국심이 좀 결여되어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분들이 뭐 대통령을 위해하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R&D 예산을 복원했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말씀드릴 수 있고, 카이스트 대학원 졸업생, 그리고 또 강성희 국회의원이 전북특별자치도 출범식에서 국정기조를 바꿔서 국민과 소통하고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 경호처에서 너무 과잉 반응을 하는 게 아닌가. 윤석열 대통령이 그 요중인가요? 그러진 않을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거는 경호 매뉴얼에 따라서 국가 원수인 대통령에 대한 그런 신변 보호 조치를 취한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호처가 너무나 친위대 역할을 하는 거 아닙니까? 제3세계의 이제 대통령들 국가원수를 경호하는 경우에 그런 양태들을 많이 보이고 있고, 미국도 제가 알기로는 재무부에서 연방 대통령 경호를 담당하다가 9.11 테러 이후에 국토안보부에서 경호를 담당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혹시 제도 개선 차원에서 총리님, 우리 경찰청으로 대통령 경호 업무를 느낄 제도 개선 그런 생각 없으신가요?
글쎄요, 국가 원수의 경호라는 거는 뭐 국가로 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어서요. 아주 그 매뉴얼이 분명하게 있고 거기에 따라서 특히 최근에 또 여러 가지 정치인에 대한 위해 이런 일들도 있고 해서 매뉴얼에 따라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조직이 더 효율적이고 좋을 것인가 하는 것은 그것은 계속 필요하면 뭐 검토하는 대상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근에 경호처의 그런 대응을 보면서 과거 박정희 대통령 시절 차지철 경호실장이 연상되는 것은 저만의 생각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대한민국은 이제 그런 단계를 뛰어넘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제도 개선을 해볼 필요가 있다. 대통령실에 경호처를 두면 친위대 역할을 하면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 싶어서 저는 총리께서 그런 제도 개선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는 요청을 드리고요. 그 대통령이 이제 취임한 지 2년이 아직 되지는 않았습니다. 한 달 정도 있으면 2년이 되는데 거부권은 몇 차례 행사하셨죠?
9차례.
그러시죠? 아마 87년 민주화 이후에 역대 대통령 중에서 가장 많은 거부권을 행사했고, 특히 이제 그 김건희 특검법 같은 경우는 대통령 부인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제척 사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마저 이제 거부권을 행사를 했는데요. 저는 의회주의가 민주주의 기본인데 의회의 입법권을 심하게 제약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총리님 어떤 견해를 갖고 계십니까?
글쎄요, 저희가 하나하나의 법에 대해서 제2요구권을 그렇게 면밀히 검토하지 않고 행사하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그 절차를 거쳐야 되고요. 그러나 국회에서 보내주신 그 9개의 법률에 대해서는 법적으로도 문제가 있고 또 우리의 전체적인 재정의 건전성, 경제 이런 쪽으로 봐서도 문제가 있고 이런 그 상당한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좀 국회에서 한번 여야 간에 검토를 해달라 하고 보내드린 거고요. 이 모든 법은 전부 다 야당 단독으로 의결을 하셔서 보내신 그러한 그 법들입니다.
야당 단독으로 의결한 법은 거부권을 행사하는 게 합당하신가요?
아닙니다. 그것도 그렇진 않습니다만 단독으로 협의를 통과를 시키신 그 법들이 전부 다 나름대로의 그 법적인 문제들을 가지고 있다. 또 대한민국 경제 운영에 있어서 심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하는 그런 그 헌법에서 주어진 그러한 그 전체를 보고 대통령께서 헌법에 따라서 행사하신 그러한 그 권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30대부터 선거를 해서 크고 작은 선거에 16번을 출마하고 지금 17번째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누구보다 많은 선거를 제가 치렀습니다. 유권자도 아닌 당 관계자와 운전기사, 그리고 자기 변호사와 10만 4천 원 식사를 한 것을 가지고 선거법 위반으로 판단하는 검사가 있다는 소리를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검찰이 이런 사건을 기소를 했습니다. 총리님, 이게 누구 사건인지는 잘 아시죠?
조금 더 말씀을 해주시죠. 제가 정확히는 잘.
이재명 대표의 부인 김혜경 여사 관련 건인데요. 통상적으로 이제 선거운동에 이런다고 보기 어려운 정황이 있으면 경고 정도로 끝나는 것이 제가 경험한 선거법 실제 모습인데, 수백만 원짜리 디올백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검찰이 유권자가 포함되지도 않는 10만 4천짜리 식사를 기소한다면 어느 국민이 이런 검찰을 정권의 검찰이라고 하지 국민의 검찰이라고 하겠습니까? 좀 안타까울 뿐이고요. 총리님 들어가시죠. 법무부 장관 나와주십시오. 먼저 법무부 장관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법무부 장관은 적어도 검찰에 대한 관리감독권이 있으신 거죠?
예.
장관을 떠나 법조인의 한 사람으로 보시기에 수백만 원짜리 디올백이 더 심각한 법 위반입니까? 아니면 유권자가 포함되지도 않는 10만 4천 원짜리 식사가 법 위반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법조인으로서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구체적 사실관계를 달리하는 두 개의 사안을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해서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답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일반 법이 이제 상식의 최소한인데요. 유권자가 포함되지 않는 기사와 변호사 본인이 식사한 걸 가지고 기소를 했고, 지금 어쨌든 대통령 부인은 수백만 원짜리 명품 백을 수수한 걸로 돼 있잖아요. 이것을 이제 몰카 공작으로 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아무리 그렇지만 대놓고 고가의 핸드백을 받을 수 있느냐, 이런 국민의 두 가지 정서가 있는 것 같아요. 장관께서는 이것이 뇌물에 가깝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몰카 공작이라고 보십니까?
현재 수사 중에 있고 구체적 사실관계가 확정되지 않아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 판단을 말씀드리기가 어렵다는 것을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몰카 공작 사건이라고 규정을 하면 중요한 게 증거물인데, 그 증거물을 당장 검찰이 증거물을 확보하는 게 저는 바람직하고 압수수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상식적으로. 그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수사기관에서 수사 과정에 따라서 법과 원칙에 따라 적절하게 압수수색이 필요하면 진행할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법무부에 지금 인사정보관리단을 운영하시죠.
법무부에서.
있습니다.
옛날에 청와대 민정에 했던 역할들을 하고 계신데 지금 국민의힘의 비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한동훈 전 전임 장관께서 인사정보관리단을 운영을 했는데 우리 국민들이 평가하기로는 제대로 검증을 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장관들이 낙마를 하고 기본적인 검증도 안 해서 왜 그런 기능을 그 당시 이제 대통령실에서 법무부에 가져갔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하는데, 앞으로 신임 장관께서는 법무부에 있는 인사정보관리단을 어떻게 운영하실 계획인지 좀 말씀 듣고 싶습니다.
공직자에 대한 인사검증 업무를 사실 확인과 평가 판단 문제를 나누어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제도를 만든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고받기로는 법무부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사실 확인과 그에 따른 간단한 법률 검토까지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인사검증단의 업무를 좀 더 정확하게 파악해보고 향후 인사검증단에서 처리하는 일이 좀 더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검증을 철저하게 해서 정말 훌륭한 사람이 국무위원 또 대통령 직속위원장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철저하게 인사정보관리단을 운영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예, 예, 유념.
들어가 주십시오. 행정안전부 장관님 나와 주십시오. 경기도 김포시를 서울특별시로 편입하는 서울 메가시티 건 있잖아요.
네. 네네, 있습니다.
지난 2월 9일까지 주민투표를 하지 않으면 사실상 총선 전에는 좀 물 건너간 걸로 그렇게 이해를 했는데, 그래서 해프닝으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여당 비대위원장이 벚꽃이 피면 김포는 서울이 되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기상청 장기예보를 보니까 벚꽃은 올해는 4월 초에 핀다는데 4월 초까지 김포시가 서울특별시로 편입 가능한가요?
네. 네, 잘 아시겠지만 일단 이제 행정구역 변경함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지역 주민들의 공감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생활권의 일치 여부, 그 다음에 행정적, 재정적 효과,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되는데요. 만약 이제 김포시를 서울시로 편입하는 데 대해서 지역 주민들의 의사가 필요하다면 주민투표를 실시해서 그 의사를 확인하고 방금 말씀드린 생활권 일치 여부, 그 다음에 행정적, 재정적 효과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추진할 수도 있는 사안이라고는 판단이 됩니다. 아직 근데 그러한 종합적인 검토가 끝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행정구역 개편이나 행정계층 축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전에 철저하게 조사 검토를 해서 충분하게 시간을 갖고 준비를 해야 하는데 너무 지난번에 여당에서 좀 즉흥적으로 제가 볼 때는 마포구청장 선거에 패배하고 난 이후에 국면 전환용으로 그렇게 했다, 저는 그렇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미 정리된 걸로 알았고 또 경기도의 김동연 지사께서 경기 북부자치도에 대해서 주민투표를 요청했는데 우리 행정안전부에서 동의를 안 한 것으로 저는 그렇게 아는데 그거는 동의하지 않으면서
그것은 뭐 저희가 동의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요. 그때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주민들의 공감대고요. 그 다음에 생활권 문제, 특히 이제 경기도 같은 경우는 다른 지역에도 또 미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야 된다는 것이 이제 행정안전부 입장이었고요. 최근에 보면은 여야 정치권에서 공감대를 만약에 이루게 된다면 그런 경우는 이제 그걸 통해서 주민 의사에 가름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라면은 법률 지원 등을 통해서 저희 행정안전부가 지원할 의사가 있습니다.
서울만 사람이 살고 지방은 사람도 못 사냐 이렇게 강력하게 이제 우리 국민들께서 항의를 하시니까 서울만 메가시티를 만드는 게 아니고 부산 경남도 만들고 광주 전남도 만들어서 삼각축으로 메가시티를 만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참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참 동의하기 힘든 게 사실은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제안을 해서 부울경 광역연합 특별연합이 발족을 했고 문재인 정부에서 예산도 34조 정도 뒷받침을 했는데 지난번 지방선거에서 광역단체장이 바뀌면서 그것을 폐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부산 경남 울산 메가시티 폐기에 가장 앞장선 분은 세 분의 광역단체장이고 그것을 정치적으로 뒷받침한 분은 부산 경남 울산의 33분의 지금 여당 국회의원들인데 그때는 폐기에 동의를 앞장서고 나서 지금은 다시 부울경 메가시티를 부활한다니까 시도민들이 좀 어안이 벙벙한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가 지방시대위원회를 통해서 특히 연방제 수준의 지방분권을 강화하겠다고 윤 대통령께서 약속을 했는데 말로만 하고 전혀 실천 프로그램 로드맵이 안 보여요. 담당 주무장관으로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신지 좀 밝혀주십시오.
지금 그 현 윤석열 정부의 지방 분권과 지방 균형 발전에 대한 의지는 확고합니다. 그래서 어느 역대 정부보다도 중앙 대통령께서 직접 참석하시는 중앙지방협력회의를 분기마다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있고 거기서 실질적으로 상당한 성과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지는 분명하고 명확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추진하고 있는 서울 메가시티에 대해서 지금 광역지방정부를 맡고 있는 홍준표 대구광역시장, 유정복 인천광역시장, 그리고 김태환 충남도지사, 그리고 또 서병수 전 부산시장을 지낸 오선 의원께서도 정말 말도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자당 소속 광역단체장들 그리 반대를 하는데 우리 행안부나 또 서울특별시는 추진하려고 하는지 저는 도저히 참 이해가 안 되고요. 사실은 균형발전 지방분권 없이 대한민국이 미래로 나아갈 수 없잖아요.
네,
그 점에 대해서 행정안전부에서는 지방시대위원회하고 협력을 해서 정말 좀 특단의 대책을 좀 내려놓으시면 좋겠고, 교육특구, 기회특구 이런 지방시대위원회에서 내놨는데 제가 거기에서도 별 그렇게 진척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지방분권 균형발전 정책에 대해서 동의하기 힘든데, 우리 행안부 장관께서는 어떤 임기 중에 그 문제에 대해서 좀 특별한 관심을 갖고 역할을 해주기를 응원하면서 당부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선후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저는 오늘 앞선 몇 가지 질의를 통해 윤석열 정부가 과연 국정을 제대로 이끌 자세와 능력이 있는지 질문을 했습니다. 돌아오는 답변은 참으로 유감스럽습니다. 국민의 입을 막는 정치, 입법부를 우회하는 법 기술 정치, 대통령 부인 수사를 막기 위해 거부권을 사용하는 정치, 그리고 지역과 약속을 어기고 균형 발전을 포기한 정치, 이것이 윤석열 정부의 실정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정부가 약 2년간 대한민국 현주소가 어떤지 국민 여러분께서 객관적인 눈으로 평가하고 그 평가를 오는 4월 10일 총선을 통해 보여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국민들께서 주권 행사를 통해 대통령과 정부, 여당의 횡포를 심판해 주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김두관 의원 수고하셨습니다.